오, 옷차림이 가벼우신데 어디 가는 길이시죠?
성당 가야 돼요.
성당 이쪽이요.
아, 거기 아세요?
네. 회사에 늦은 상현이는 마음이 급하다.
안 해. 짐 싸고.
오히려 좋아?
응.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clears throat>
짐 싸고 밥 먹고.
짐 싸고 12시니까 밥도 먹어도 되겠다.
이제 여기 <laughs> 노숙분도 이제 영업 준비하시네.
<laughs>
Hola, buenos días.
Hola. 어디로 왔지?
여기.
정신없이 와가지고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오늘 몇 번째 날이죠?
오늘은 13번째 날?
신혼여행 13번째 날, 까미노 5번째 날,
감기 걸린 지 이틀 차.
감기 걸린 지 이틀 차. 그래. 근데 앉아서 먹을 데가 없어.
Hola.
Hola. 뭐?
저거 같은데?
그래. Crema catalana?
Catalana.
아.
그럼 저거 하나 빵 이거 하나 저거 하나 먹을까?
그래?
<laughs> 돼지 귀여워.
돼지. 오징어. 저희는 아침 먹었지만
난 이거. 아니, 아침 안 먹었는데? 일단 고기 고기 스페셜 느낌으로 주문을 했는데.
뜻밖의 2차.
이거 위에 올라가 있던 건 훈제 대패 삼겹살 맛이에요.
네. 맛있다는 소리군요.
아, 상현 씨 오늘 유독 힘들어 보이시는데 오늘 몇 킬로나 걸으셨죠?
네. 아니, 오늘 얼마 안 걸었는데 더워가지고.
네.
네.
더워가지고 더운 오르막 더르막.
네. 네.
이제 출발하고 첫 번째 마을입니다.
네.
4.7km 걸으셨고요.
많이 걸었네.
마을 하나쯤은 더 가야 되지 않을까.
아이, 일단 얼음물 같은 거라도 마시면서 생각해봅시다.
오케이, 일단은 여기 지나가는 길에 바가 있으면 한번 들려보시죠. 거기서 짐 풀고 갑자기 체크인 해버리시면 안 되니까.
내 마음 들려?
내 마음 들려. 아주 선명하게.
네. 아이, 하루만 좀 쉬엄쉬엄 가자.
쉬엄쉬엄. 오늘 여기서 쉬어?
나쁘진 않은 거야.
그래, 일단 뭐 마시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면.
그래.
시설 매너. 아유,
저희 지금 어디에서 나왔죠?
저희는 팜플로나가 보입니다.
<laughs> 뭐라고요?
팜플로나가 보이는
자, 이 뒤에 이 하얀 곳.
이 하얀 곳.
네.
네.
저 알베르게에서 저희는 꿀잠을 자고 하늘이 약간 우중충하지만, 아, 좋아요?
네. 저희는 꿀잠을 자고. 아, 좋아요. 걷기 좋은 날씨죠, 우중충.
맞아요. 걷기 좋은 날씨. 오늘은 그래도 조금 일찍 길을 나섰습니다.
여러분, 박상현 씨가 왜 기분이 좋은지 아십니까?
<laughs>
상현 is free.
상현 is free. 우길이가 가방을 보내줬어요.
예.
<laughs> 예. <laughs>
가방 논쟁을 2박 3일 정도 하고 드디어 가방이 보내졌습니다, 여러분.
좋아!
그렇답니다.
근데 그래도 무릎 보호대는 했어.
잘했습니다.
왜냐면 나는 오늘 오래 걷고 열심히 걸을 거기 때문이지.
네. 그렇군요. 오늘은 어디까지 가는지는 알고 계십니까?
아니요, 모릅니다.
아이, 턱 있나?
<laughs>
저희는 여왕의 다리 마을로 갑니다.
아, 여왕의 다리라는 뜻이야?
푸엔테가 다리고 레이나가 여왕이야.
레이나.
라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여왕과 다리는 아닐 거 아니야.
<laughs> 아, 지난 간밤에 어떤 아저씨가 떨어질 뻔해가지고 우와 하고 소리를 질렀다고. 뭐 꿈을 꿨는지.
아이고. 이 정도가 아니라 아! 이랬어.
아, 진짜?
<laughs> 저 가방 든 청년이 저쪽으로 가는데? 맞지? 우리는 또 길을 잃을 뻔했어요.
응. 오, 맞네요.
가방 든 청년을 주시하라고 제가 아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우기리밖에 몰라가지고.
이러다가 저희는 산 정상을 찍을 뻔했고,
<laughs> 600m 가량으로 올라갔죠.
네, 해발.
이건 뭐야?
너랑 나랑 꼭 다시 오기.
아니.
<laughs> 아니겠죠? 저기 뒤에 할머니도 본다.
한국어 있어. 현지 건호?
현지 건우?
아직 사귈까?
헤어졌겠지?
너무 맛있겠잖아? 우리가 아저씨가 빵도 필요하지? 이랬는데 아니 우리 빵 필요 없어 이래서 아저씨들이 자기들끼리 얘네 왜 빵은 안 먹어? 하고 엄청 얘기하고 있더라고.
<laughs> 네.
짜네.
빵 달라 그래?
응? 아니야. 계란이랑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
계란도 짤걸? 방심하지 마. <laughs>
에이, 설마 계란이 짜겠어.
오, 자기 지금 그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그 불처럼 먹었어, 계란.
<laughs> 맥주를 같이 드시는군요.
이곳은 술래잡기니까요.
술래잡기를 아니죠?
여기가 어디죠, 상현 씨?
용서의 언덕. 맞아?
그렇답니다.
<laughs>
그래서 상현 씨는 뭘 용서할 겁니까? 수건 할아버지 용서합니까?
네, 용서합니다.
수건 할아버지가 또 수건을 훔쳐도 용서합니까?
수건 하나 사면 되지. 더 좋은 걸로 사면 되지. 스포츠 타월로.
더 좋은 수건을 샀는데 그걸 또 훔치면 용서합니까?
<laughs>
<laughs> 7번씩 70번도 하라고 하였거늘
맞아. 70번 사면 되지, 수건.
70번 샀는데!
<laughs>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훔친다면 당신의 선택은?
<laughs> 우길이에게 또 사도 돼? 라고 물어봅니다.
자,
<laughs> 농부가씨를 보라 스스로 덮은 후에 발로 밟고 손뼉 치며 주위를 둘러보며. 아, 뭐야. <laughs>
<laughs> 다 찍었다 이놈아. <laughs> 30년짜리 수치풀이다 요놈. <laughs> 잡았다 요놈. <laughs> 아, 짐을 보내니 풍경이 눈에 들어오네. 아, 즐거워라 현지.
10년 전에 걸으셨을 때 이 성모님이 안 계셨다고요?
계셨습니다.
<laughs> 못 봤다면서요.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laughs>
성모님은 여기도 계셨고 늘 저희 곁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Different pilgrimages in Quebec.
아시죠?
You can walk from Ottawa to Montreal. You can walk from Montreal to Sainte-Anne-de-Beaupré. You can walk from Rimouski.
죄송. <laughs>
좋구만.
좋구만.
안녕 양귀비들아. 좋구만.
와, 여기 좋네요.
아, 좋네요.
여긴 어디죠?
여긴 어디죠? 근데?
네?
여기는 우테르가? 로 추정되는 마을에서 우리는 치즈케이크를 먹고 맥주 한잔하고 어제 삶은 계란 까먹고 맛있었어요.
맛있었나요?
맛있었는데 아, 역시 계란 반숙입니다.
<laughs>
계란은 반숙이고 반숙은 보관하기 힘들고 장단점이 있죠.
맞아요. 이제 얼마나 더 가야 하죠?
한 6, 7km 정도 더 가면은 오늘 목표한 마을 여왕의 다리, 여왕과 다리 여왕만 다리? 뭐 어쨌든 그곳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6, 7km밖에 안 남았어요?
거의 다 왔어요?
진짜?
네. 자, 여러분, 이 멋진 길을 보십시오.
슝.
와! 여러분,
여긴 어디죠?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는 빨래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보시죠. Uno, dos, tres, go! Go!
오!
Yes.
30분이면 되는군요.
Yes, 그렇습니다. 이 햇볕에는 <laughs> yes, 그렇습니다.
Yes, 그렇습니다.
Sí, sí, sí. 이 햇볕이면 뭐 금방 빨래도
거울.
버티지 못할 거야.
이리저리 날려있고.
상현 씨, 여긴 무슨 일이죠?
아이, 팔 잡았는데 진짜. 아니, 여기 드라이 머신이 고장나가지고 저희 그냥 이렇게 밖에다가 말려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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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군요.
근데 이렇게 막 다 날라가 있어요.
어쩔 수 없죠.
바람 불어서 지금 빨래 집게는 누가 다 갖다 쏘는 거야. 나.